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의사 임정택입니다. 이번에 주신 질문은 눈밑지방재배치를 했을 때 애교살이 사라지느냐인데, 사실 눈밑지방재배치를 한다고 해서 애교살이 바뀔 건 전혀 없습니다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그거는 무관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눈밑지방재배치 부작용이 뭐가 있을지 질문을 주셨는데, 짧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지혈을 했던 부위가 나중에 수술 한 1, 2일 내로 다시 재출혈이 나서 붓거나 그럴 수 있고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시 열고 이제 지혈을 하는 게 맞고, 그것 말고는 과하게 지방을 제거했을 경우 눈밑이 오히려 꺼져 보인다든가, 혹은 수술 후에 교정이 좀 덜 된 경우 등등 그 정도 생각해 보실 수 있고요. 어쨌든 보통 눈밑 지방 재배치는 이제 겉으로 절개해서 수술하는 게 아니라 눈 안쪽으로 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흉터는 없고, 회복도 며칠만 지나면 금방 회복되는 수술이긴 해서 크게 부담되지는 않으실 겁니다. 이상입니다.